자, 우리가 일반적으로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거 엑스 마이너스 일, x 더하기 일, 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이거 약분해서 x 더하기 일 이렇게 쓰잖아. 자, x 더하기 일하고 이거랑 이렇게 등호를 성립했는데 사실은 여기서 문제가 생긴다 그랬지? 어떤 게 있냐면 얘는 x는 일 쓰면 안 되지. 얘는 x는 일 써도 되는 거지. 이렇게 달라지는 거야. 그러니까 지우면 자 이렇게 된다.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은 x 더하기 일하고 같으냐? 사실은 다르다. 야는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. 됐나? 이게 y축이고 x축이면. 자, 여기 일 넣었을 때 야는 이가 나오지. 근데 얘는 일을 넣을 수가 없지. 분모가 영 되니까. 그래서 이렇게 돼. 잘리지. 자, 그래프를 알아야 된다. 자, 그러면 자, limit x를 한없이 일로 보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일 됐나? 자, 이거 일 넣으면 분모가 영 돼. 이 분자도 영 돼. 그래서 이거를 영분의 영꼴이라고 하는 거지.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속수무책 아무 답이 없느냐? 그렇진 않지. 이 엑스 일은 진짜 일이 아니잖아. 여기에 일 더하기 일 빼기, 일보다 조금 클 수도 있고 조금 작을 수도 있다라는 뜻이지. 그럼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잖아. 약분하고 얘를 limit x를 일로 한없이 보냈을 때 약분을 하면 x 더하기 일이잖아. 그래서 여기 일 넣으면 이가 되는 게 아니고 야는 이보다 조금 클 수도 있고 이보다 조금 작을 수도 있잖아. 그래서 limit가 붙으니까 어떻게 돼? 이지. 그러니까 여기 일이 있잖아. 여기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하면 요 값이 나오거나 요 값이 나오는 거지. 됐나? 이 플러스나 이 마이너스. 그래서 어, 극한값은 이가 나오는 거지. 그런데 얘는 에프 일 이거는 함수값이지. 함수값은 이가 아니지. 그죠? 얘는 함수값은 이가 아니지. 얘는 함수가 에프 일 넣으면 어떻게 돼? 야는 이가 되지. 됐냐? 어, 차이점 알고 있어야 된다. 그래서 어, 요 그래프에서는 음, 극한값은 있는데 함수값은 없는 거다. 됐나? 어, 극한값 알고 있어야 된다.